그 선생님 뭐 통화해 보셨어요? 컨디션 괜찮으시죠?
뭐 잠깐 통화했는데 괜찮았어.
아이고.
선생님이다.
뭔가 약간 소리가 들리는데? 선생님의 소리가.
오신 것 같은데?
안 써도 돼요.
선생님.
가까워지고 있다.
근데 뭐 목소리 톤 자체는 활기찬데?
저 컨디션 좋은 거야.
좋으신데?
좋은 거야.
분석하는 거예요.
긍정 에너지가 좀 들리는 목소리였어 방금.
맞아. 좋아.
아, 괜찮아요? 약간 이런 톤이었어 방금. 아, 괜찮아요?
아이고 선생님.
아, 오셨어.
선생님이 우리 일어나.
여기.
아니 왜 매니저님도 선생님이래 이제.
아니 근데 요즘에 진짜 가는 데마다 다 선생님이라고 그러는 거예요. 아니 그래서 컨디션.
컨디션 올리고 있어.
근데 사람들이 그 얘기가 많아. 첫 번째 의상에서 너무 배가 나왔다.
내가?
점점 나온대 회차마다.
그런 리뷰가 있어?
나 첫 번째 의상?
대표님이 진짜 객관적으로 말해주세요. 첫 번째 의상에서 배가 점점 나온 건 사실이잖아요. 맞죠?
조금 볼록하죠. 예.
이런 샷들.
이거 뭐 배가 왜 이렇게 많이 나와?
뭘 맛있게 드셨네 혼자.
힘을 좀 줘야겠다. 오늘은 좀 힘을 좀 주고. 힘을
그런 애가 어제 그 새벽에 마라상고를 먹고 잤어?
새벽이 아니고 밤에 저녁에 먹었어.
상고?
지금 근데 코를 왜 파?
가려워가지고 잠깐 긁었어.
겨울에 건조하지.
청결 좀 관리 좀 해줘.
청결이 있어야 관리를 하지.
그래서 아무튼 그 첫 번째 의상에서 너무 볼록하다는 의견이 많아.
힘 좀 주고 할게.
얘들아.
어?
어? 어머?
어머 어머.